신발 너무 예쁘죠? 네. 제가 운동을 좀 열심히 했나? 아니면 기초훈련을 안 했는지 이것으로 인해서 어, 비복근 파열이 와서 지금 한쪽 다리에 기부스, 반기부스를 했습니다. 그리고 이 반기부스를 하고 지금 헬스장으로 <laughs> 운동을 하러 갑니다. 그냥, 어, 그냥 처음에는 어, 왜 이런 일이 일어났지? 열심히 살고 있었는데 하면서 좀 속상하기도 하고 안타깝기도 하고 내 몸한테 미안하기도 했지만 그만큼 열심히 살고 있는 내 모습이기 때문에 그것마저도 저는 사랑스럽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은 상체 운동만 하기 위해서 헬스장에 가는 중입니다. 오늘은 토요일이고 원래 따지면 오전에 이제 수영도 한번 했을 거고 또 헬스장을 갔을 거고 뭐 이런 일들을 했을 텐데 일단 당분간 수영을 쉬기로 했고, 네, 한쪽 다리가 다 나을 때까지 기다리긴 했는데 일주일 쉬고 너무 삶이 갑자기 좀 무료해지는 것도 있어서 어제부로 또 다시 헬스장을 끊고 가고 있습니다. 그리고 어, 이제 오는 길에 저는 커피숍에 잠깐 들려가지고 책 세 권 담았죠? 네, 늘 가지고 다니는 텀블러와 함께 책을 읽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복근입니다. 복근. 정면은 부끄러워서. <laughs> 네. 자, 복근. 복근. 이건 좀 빼야 되겠네요.